안녕하세요. 오늘은 가락삼익맨숀 칠월 실거래 내역 및 팔십사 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칠월 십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칠월 실거래 내역을 보면 팔십사 타입이 실거래 신고가 나왔는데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삼 년도 사월 달에 이 층이 십삼억 육천에 신고되면서 이십삼 년도 이후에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 유월 달에 이 층이 십구억에 신고되면서 칠월 달 이전까지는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는데 칠월 사일자로 십일 층이 이십이억 사천오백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을 갱신했습니다. 한 달 정도 걸려서 삼억 사천오백 정도가 상승하는 이런 거래가 나왔습니다. 매물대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단 쪽, 낮은 쪽으로 정렬해보면 이백십오 동의 팔십사 타입 십 층 동향이 매매 이십이억부터 이십삼억 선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백오 동의 팔 층 남향도 매매 이십이억 오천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매물대역 상단 보겠습니다. 높은 순으로 정리해보면 이백이 동의 팔십사 타입 팔 층 남향이 매매 이십사억, 이백오 동의 팔십사 타입 삼 층 남동향도 매매 이십사억에 나오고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 매물대역은 하단이 이십이억부터 상단 이십사억 선에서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단지를 한번 살펴보면 위치는 서울 송파구 송파동이며 총 열네 개 동 구백삼십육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최저, 최고 십이 층까지 되어 있으며 천구백팔십사 년도 십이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영 점 오 대가 되겠습니다. 칠월 실거래 내역 백팔 타입 보겠습니다. 실거래 신고 내역을 보면 이십삼 년도 사월 달에 사 층이 십사억 오백에 신고되면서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 유월 달에는 십 층이 이십이억 사천에 신고되면서 어, 칠월 달 이전까지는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는데 칠월 사일자로 사 층이 이십사억 사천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을 갱신했습니다. 매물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낮은 순으로 정리해보면 이백육 동의 백팔 타입 고층 남향이 매매 이십사억 구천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백육 동의 십이 층 남향도 매매 이십오억 선에 나오고 있습니다.
매물대역 상단 보겠습니다. 높은 순으로 정리를 보면 이백육 동의 십이 층 남향이 매매 십, 아니, 이십오억 선, 이백삼 동의 십이 층 남향도 매매 이십오억 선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내용을 보면 재건축 관리처분 인가, 관공서 신청했다, 이런 기스, 어, 특징의 기록이 돼 있습니다. 재건축 단지가 되겠습니다. 백팔 타입은 하단이 이십사억 구천부터 상단 이십오억 선에 나오는데 백팔 타입은 매물이 세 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하단 쪽 요 물건하고 요 물건이 같은 물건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어, 팔십사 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연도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한 건이 십육억대, 이십일 년도에는 한 건이 십육억 삼천대에 거래가 됐는데 이십이 년도에는 거래가 없었습니다. 이십삼 년도 두 건 거래되면서 십사억 사천대를 보였었고 이십사 년도에는 열 건 거래되면서 십오억 천만 원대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를 보면 현재까지 열세 건 거래 이루면서 평균 십칠억 사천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 대비 평균 매매 금액이 이억 삼천이 급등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 십오 점 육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최고가 이십이억 사천오백이 나왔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최근 일 년간 거래 내역을 보면 이십사 년도 칠월부터 이십오 년도 칠월을 보면 이십사 년도 칠월 달에는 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십오억 이천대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 이월 달에도 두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십오억대를 보였는데 삼월 달 다섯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십육억 팔천대로 상승했으며 사월 달에는 한 건이 십팔억 선, 그리고 오월 달에는 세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십칠억 삼천대가 나왔는데 유월 달에 한 건이 십구억 선, 칠월 달에는 한 건이 이십이억 사천오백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을 갱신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십오 년도 이월 달 이후에 우상향하는 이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타입별 매매내역 살펴보겠습니다. 노란색 칠한 부분들이 타입 중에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인데 칠월 달에 두 개 타입에서 최고가를 갱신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에도 어, 두 개 타입에서 최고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최저가는 주로 이십삼 년도에 최저, 최저가가 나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연도별 매매 건수를 보면 이십삼 년도에 일곱 건, 이십사 년도에는 이십 건이 거래가 됐는데 이십오 년도 상반기에 벌써 삼십 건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월별 매매 건수를 한번 살펴보면 이십사 년도 칠월 달에 일곱 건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십오 년도를 보면 삼월 달에 열두 건이 거래되면서 이십사 년도 이후에 월별 최다 거래 건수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오월 달에 다섯 건, 유월 달에 네 건이 거래됐으며 칠월 달 현재까지 두 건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